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김영랑의 시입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볼게요. 일단 여러분 김영랑이 나오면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이 사람 이제 시문학파라 그러는데 시문학파라고도 하고 순수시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이 순수시, 시문학파 이 사람들은 이제 뭐 하는 사람들이냐? 그 당시가 이제 시가 너무 정치적으로 흘러가는 거야. 어? 그 당시 그 시의 어떤 시단의 분위기가. 그래서 아, 왜 시가 이렇게 너무 정치적이다. 어? 시라는 것은 언어의 아름다움을 추구해야 되고 그런 아름다움을 운율을 잘 살려가지고 언어를 아름답게 가꿔서 이렇게 이제 언어의 아름다움을 좀 드러내는 게 시인데 너무 이렇게 무슨 선동하는 것처럼 그런 글을 쓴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반발을 해서 순수하게 시 자체의 아름다움, 시 문학 자체의 아름다움, 뭐 시 언어의 아름다움 이런 것을 이제 추구하자. <laughs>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타났어요. 그게 이제 시문학파입니다. 그래서 시대적인 것을 좀 고려하지 않고, 근데 이것도 이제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또 시대적으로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이건 뭐 해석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시대적인 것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고려하지 않고 시 자체의 아름다움을 추구. 글씨가 조금 더 예쁘면 좋을 텐데 제가 이게 실제로는 이것보단 글씨를 잘 쓰는데 <laughs> 너무 이 화면에 쓰는 거라 좀 어렵네요. 자, 시 자체의 아름다움을 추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모란이 피기까지는을 할 때 보통 많이 얘기하는 게 이 모란을 해석할 때 이분이 이제 일제강점기 시대란 말이에요. 1920년대, 30년대 요때인데 이 모란을 그래서 그 시대적인 배경을 고려하게 되면은 이제 독립이나 해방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시대적인 것을 고려하지 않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모란을 보통 해방으로 해석을 안 합니다. 독립이나 해방으로 해석을 안 하고 그럼 뭘로 해석하느냐? 그냥 시인이 추구하는 바, 어떤 순수함 뭐 이런 것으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문제를 냈는데 내신이나 뭐 모의고사에서 문제를 냈는데 시대적인 배경을 고려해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보기에 일제강점기 배경이 나왔다면, 그렇다면 이 모란을 해방이나 독립으로 해석을 할 가능성도 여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이제 보기를 보고 그때그때 이 해석들을 맞춰 가야 되고 기준을 잡아 가야 된다는 거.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순수시로 봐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내신에서는 아마 그렇게 나올 거예요. 보기가 딱히 없는 한 그냥 순수함, 시인이 추구하는 바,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바로 보겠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둘리고 있을 테요. 자, 일단 나가 나왔죠? 화자입니다. 화자. 화자는 동그라미를 하죠. 이 사람이 지금 뭘 기다리고 있죠? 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예, 모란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제 모란을 기다리는 거긴 한데, 일단 이 문장에서는 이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 건 지금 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문장을 잘 보면 여러분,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4월이 됐어요. 근데 그럼 4월이면 봄이죠. 그죠? 4월이면 봄입니다. 그런데 모란이 안 폈어. 그럼 봄이 아닌 거야. 나한테는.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나의 봄을 기다려요. 나는 나의 봄은 모란이 펴야 나의 봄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계절적인 봄이 아닙니다. 이게 계절적인 봄, 물론 이제 모란이 봄에 피긴 하지만 그 딱 계절, 그 봄이라는 계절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나는 모란이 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모란이 피면 비로소 그제서야 나의 봄이 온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자, 이 봄은 그러니까 뭐라고요? 봄이 뭐라고? 모란이 핀 계절. 그러니까 모란이 피어야 봄이에요. 네, 이렇게 결국 이 사람이 기다리는 건 모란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자, 여러분, 뚝뚝. 이게 부사거든요. 네, 부사. 이게 가끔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뭐 이제 여러분 그런 문제 많이 보셨죠? 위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또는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 이런 문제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부사를 사용하여, 예? 부사를 사용하여 뭐 글쓴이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냈다든가, 뭐 이런 그 선택지가 모란이 피기까지는에서는 종종 나옵니다. 왜냐하면 부사가 얘만 쓰인 게 아니에요. 밑에 또 있어요. 네, 그래서 그리고 이건 의태어라고 보시면 돼요. 뚝뚝 떨어져 버린다. 의태어.
그래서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자, 그런데 아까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모란이 피면 나의 봄이 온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모란이 떨어졌대. 그럼 봄이 끝났겠네? 그쵸? 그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그렇죠. 여의다. 여의다 뭐예요? 잃다. 이런 뜻이죠. 잃다. 봄을 잃은 서러움에 잠길 테요. 서러움은 정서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란이 떨어지면 나는 서러움에 잠길 것이다. 왜? 봄이 끝났으니까요. 봄을 여인 서러움에 잠길 것이다. 이해되시죠? 자, 그 밑에 볼게요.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놓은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자, 모란이 사라졌어요. 뻗쳐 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느니. 자, 서운해요. 정서입니다. 그래서 모란이 피어 있을 때에는 내가 보람을 느꼈나 봐요. 뭐 어떤 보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보람이라는 감정을 느꼈는데 모란이 지고 나니 보람도 무너지고 말았어요. 됐죠? 자, 여기 표현 방식을 조금 알아두시고 갈게요. 여기 보시면 요 보이세요? 요. 예. 리을태요. 요게 지금 반복이 되고 있죠. 그죠? 자, 이 리을태의 반복은 일단 당연히 운율 형성이 되고요. 반복이 되면 당연히 무조건 운율 형성입니다. 한 번이라도 반복이 되면 운율 형성 그럼 맞는 거예요. 예. 운율 형성이 사용되었고, 그 다음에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준다. 어투가, 예? 말투가 약간 부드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드러운 느낌을 준다는 거죠. 되셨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내용을 볼게요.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자, 여기 이제 엄청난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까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모란이 피면 봄이 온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란이 지고 말면 내 한 해는 끝나요. 이해돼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예? 아무 의미가 없어요. 모란이 지면 모란이 진 후에 남아있는 그 한 해라는 시간은 나에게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 사람에게 모란은 뭐예요? 전부죠. 모란은 화자의 전부.
가치 있는 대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 과장법으로 볼 수 있거든요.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요거 과장법으로 봅니다. 왜? 사실 뭐 모란 지면 밥 안 먹을 거예요? 어? 굶어 죽을 거야? 다음에 모란 또 필 텐데 그거 봐야지. 예. 그러니까 모란이 진다고 해서 내 한 해가 끝나는 건 아니죠. 근데 이제 그 슬픔, 그 서글픔, 약간 서러움 이런 정서를 과장해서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60날 한양 섭섭해 우옵내다. 자, 여기서 요 한양 부사고요. 요 한양이 아까 그 뚝뚝이랑 되게 같이 잘 나와요. 예. 부사를 사용해서 화자의 서글픈 정서를 효과적으로 표현했다. 정서의 깊이를이라고 할까요? 예. 정서의 깊이를 효과적으로 드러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 360날이라는 요 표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 이 360날은 제가 볼 때는 이 한 해보다 더 과장입니다. 여기서는 한 해, 그러니까 이제 1년이잖아요. 1년. 근데 이걸 풀어서 굳이 360이라는 숫자를 통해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정서가 더 좀 구체적으로 더 길게 느껴지는 거잖아요. 1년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365일이라고 말하는 게 좀 더 구체적이고 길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한 해를 360날이라고 풀어서 표현하는 것은 정서의 강조 그리고 구체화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섭섭해, 요거 정서죠. 네, 정서. 360날 한양 섭섭해 우옵니다. 운단 얘기죠. 근데 이런 것도 보면 뭐 이런 거는 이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표현을 보시면 굉장히 일반적인 표현이 아니죠. 웁니다 라고 표현하지 않고 우옵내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일반적인 표현은 아니고 좀 독특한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그 평안도 방언이랑도 관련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보시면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찬란한 슬픔의 봄, 이건 무조건 그냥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시험을 본다면. 뭐 시험 보려고 사실 이거 듣고 계신 걸 텐데, 그죠? 보통 이게 시험에는 무조건 나온다. 왜냐면 자, 찬란하다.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이건 긍정이죠. 슬프다. 부정이죠. 그런데 이게 둘 다 봄을 꾸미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봄이라는 대상이 긍정이기도 하고 부정이기도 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긍정과 부정이 이렇게 묶여 있으면 역설이에요. 물론 역설은 앞뒤가 모순되는 표현이라고 정의를 알아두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런데 그 역설의 한 90% 정도는 긍정과 부정으로 묶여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긍정 플러스 부정이다. 그러면 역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그래서 그럼 왜 찬란하고 왜 슬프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시험에서 맨날 물어보더라고요. 예. 찬란하다. 봄이 피어, 아, 그 뭐야. 저기 뭐지? 모란이 피어서. 예, 모란이 피기 때문에 찬란한 거고요. 슬픈 건 왜 슬퍼요? 모란이 져서요. <laughs> 별거 아니죠? 아, 지기 때문이죠. 어쨌든 그래서 모란이 피기도 하고 지는 계절, 이 봄이라는 계절은 찬란하고 슬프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수미상관이 사용됐다는 겁니다. 보시면 맨 앞부분 여기 보시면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라는 요 구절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요 부분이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요 두 줄이 수미상관입니다. 이걸 수미상관이라고도 하고요. 수미상응이라고도 하고 수미쌍관이라고도 하고 뭐 다양하게 부르는데 다 같은 말이에요. 결국은 맨 앞과 맨 뒤를 똑같이 반복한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당연히 반복이 됐으니까 뭐예요? 운율형성. 그 다음에 의미 강조. 네, 이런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뭐 갈래는 자유서정시 뭐 이건 아실 거고요. 성격을 좀 보면 이게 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격이 여러분 심미적, 이게 이제 유미적, 뭐 탐미적 같은 거거든요. 그냥 같다고 보셔도 돼요. 그냥 같다고 보세요. 심미, 유미, 탐미 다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아름다움 추구. 자, 이거 시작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시라는 것은 아름다워야 한다. 언어의 아름다움을 드러내야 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시를 썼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 아름다움이라는 게 내용적인 아름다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에? 보통 신미, 유미, 탐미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형식적 아름다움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문학뿐만 아니라 뭐 미술이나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음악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유미주의, 탐미주의, 뭐 신미주의, 표현주의 이런 게 나오면 내용보다는 그 형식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들이에요. 이건 좀 알아두시면 비문학 같은 거 읽을 때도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신미, 유미, 탐미, 아름다움을 추구한다. 형식적 아름다움. 그러면 이제 문학에서 형식적인 아름다움이라는 건 뭘 말할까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운율이요. 언어의 아름다움. 그러니까 언어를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아름다움. 그러면 운율이에요. 그 다음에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제 울림소리, 예? 울림소리라든가 함축, 함축적인 의미 이런 거. 아, 이건 형식이 아니네. 함축적인 의미 말고 죄송합니다. 함축적인 의미가 아니라 운율의 압축. 네, 이렇게 할게요. 운율의 압축. 결국은 이제 운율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시어의 조탁이라는 게 있어요. 이 조탁이라는 말은 갈고 닦다 이런 뜻이에요. 갈고 닦다. 그래서 시어를 사용을 할 때도 물론 이제 모든 시인이 그렇겠습니다만 아무 시어나 갖다 쓰진 않겠죠. 근데 정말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 부드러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시어들을 막 계속 갈고 닦는 거예요. 이런 시어를 썼다가 저런 시어로 썼다가 요런 시어로 썼다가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면 부드럽고 유려하고 아름다운 느낌을 줄 수 있을까, 이걸 이제 고민하는 겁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해 노력한다는 거죠. 이게 신미, 유미, 탐미예요. 아시겠죠? 이거 좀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성격이고, 그 다음 화자가 원하는 거죠. 화자는 이제 나입니다. 상황은, 화자의 상황, 모란이 피기를 기다리고 있죠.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이 모양새를 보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꽃이라는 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좀 어떤 느낌이냐면요. 모란이 지자마자 피기를 기다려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오직 이 사람에게는 관심사가 모란밖에 없는 거예요. 아, 뭐라 그랬어요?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마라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란이 지면 그 다음 해의 모란을 벌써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모란이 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정서. 화자의 정서는 나와 있는 걸 좀 체크를 해보자고요. 처음에 기다림이 있고요. 그죠? 기다림, 그 다음에 서름, 그 다음에 서운함, 이런 게 있었죠. 그 다음에 한양 섭섭해 우옵내다니까 역시 서운함, 그리고 기다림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죠. 그렇죠? 이런 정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현상 특징을 볼게요. 이거를 삼음보라고 배우실 수도 있거든요. 학교에서. 가능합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이거를 삼음보로 해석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학교 필기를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 삼음보로 배우셨으면 삼음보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만약에 삼음보라고 배우지 않았다 딱히 그러면 그냥 내재율, 운율이 안에 들어있다 정도로 알아두셔도 되고요. 자, 표현상 특징 첫 번째는, 그래서 만약에 삼음보로 배우셨다면 첫 번째가 삼음보여야 되고요. 아니라면 첫 번째는 이제 수미상관 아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표현법들이 있는데 일단 역설법, 그 다음에 도치법이 있어요. 이 도치법은 어디 있냐면 마지막에 요거 있죠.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요 부분이 도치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제가 도치법 이야기할 때 그렇게 말하거든요. 서술어가 먼저 나오는 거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어순이 바뀌는 건데 보통 서술어가 앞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순이 바뀌는 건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기다리고 있겠다라는 이게 서술어거든요. 기다리고 있겠다. 요게 서술어고 뭘 기다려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이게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어보다 서술어가 먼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치법으로 볼 수 있죠. 이 부분 도치가 사용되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상징적 시어. 자, 이건 바로 모란입니다. 모란은 어떤 순수한 가치. 화자가 생각했을 때 순수하게 가치 있는 것. 뭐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부드러운 어조.
사실은 이게 이제 대학교 가서, 물론 이제 여러분이 이걸 대학교에서 배우실 일은 많이 없겠죠. 뭐 국문학과를 가지 않는 이상. 근데 대학교에서 이런 거, 이 시를 배울 때는 굉장히 좀 자세하게 배워요. 뭐 360날 한양섭섭해 우옵내다에서 운율이 뭐 바뀐다, 뭐 어쩌고, 뭐 시어가 여기서 어떻게 쓰였다, 이런 굉장히 좀 표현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시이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노트 정리를 하셔서 김영랑의 시세계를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그 내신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 이걸 찍고 있는데, 운율적인 측면을 가르치려고 이 시를 선생님이 이제 선정을 하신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운율을 형성하고 있는가에 포인트를 두어서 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울림소리 사용이 많다. 자, 울림소리는 니은, 리을, 미음, 이응이죠. 네, 이게 울림소리인데 여기 보면 이제 리을이나 니은 이런 그 음운들이 많이 사용이 되었어요. 울림소리를 사용하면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운율 형성, 부드러운 느낌인과 운율 형성 이런 느낌을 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이거는 이제 배우실 수도 있고 안 배우실 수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두 행을 한 단락으로, 단락이라고 해야 되나? 두 행이 지금 하나의 의미를 갖게 돼요. 네. 두 행이 한, 뭐라고 해야 되지? 단락이라고 해야 되나? 단락을 이루고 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위에서부터 보면 이걸 끊어서 읽을 때, 의미상 끊어서 볼 때 모란이 피기까지는 기다리고 있을 테요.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서름에 잠길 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두 줄 단위로 의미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약간 통일성이 있잖아요. 그죠? 두 행이 한 단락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구조상 통일성. 그래서 어떤 하나의 구조를 갖추고 있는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겁니다.